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몇 번째 주일일까요? 첫 번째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오늘 그래서 지난주에 배웠던 사도신경 찬양도 우리 율동과 함께 같이 찬양해 볼 거고요. 먼저 우리 친구들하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두 손 번쩍! 반짝반짝! 아유, 우리 예건이 잘한다. 반짝반짝! 우리 인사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옆 친구한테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인사해볼까요? 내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맞아요. 우리 이렇게 사랑을 퐁퐁 하트를 전해줄 건데요. 오늘 우리 하트가 뿅 좋아하죠? 우리 하트가 뿅 찬양으로 우리 옆 친구한테 하트를 뿅뿅 날려줘 볼까요? 뿅뿅 우리 같이 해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자, 우리 이번에는 볼 하트 할 수 있어요? 볼 빵빵. 볼 하트 우리 같이 하트를 이렇게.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우와. 우와. <laughs> 우리 친구들 하트 뿅뿅 날려줬어요? 오, 잘했어요. <laughs> 자, 우리 하트도 날려줬으니까 우리 다 같이 구원열차 타고 하늘나라까지 뿅뿅 가볼까요? 우리 쭈쭈 구원열차 타고 하나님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퀴 준비.
기차 타고 갑니다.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우리 예건아 나와서 나랑 같이 기차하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기차하자. 안 갈 거야. <laughs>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오, 이제 막 흥이 올라왔죠. 우리 일어나서 다시 한번 구원열차 출발! 마음껏 뛰어다니세요. 뛰어다니세요. 축축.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우와, 우리 어떤 친구 기차가 빨리 달리나? 빨리 축축 축축 함께 다녀요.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우와, 함께 떠나셨어요? 아, 좋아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 사도신경 찬양, 우리 지난주에 처음 배웠던 사도신경 우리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 찬양 목소리로 해볼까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우리 사도신경 이렇게 외워본 적 있으세요? 우리 읽어본 적 있으세요? 우리 엄마 아빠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 노래로 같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요, 사도신경을 외우고 있었는데 찬양하려니까 가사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새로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같이 새롭게 배웠으면 좋겠는데, 우리 이번에는 율동과 함께 해볼 거예요. 율동이 조금 어렵거든요. 우리 친구들 같이 찬양하면서 우리 율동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하나님을 믿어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사도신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크신 사랑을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향한 예수님 찬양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머리 위로 큰 하트. 우리 이 시간 이 예수님이 주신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무릎 꿇고 같이 기도하는 찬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내 몸과 내 마음 모아 이 시간 예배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손짓, 발짓, 우리의 웃음소리 모두 기쁘게 받아주세요. 목사님 말씀 드릴 때 우리 가슴에 작은 씨앗이 되어 우리가 자라갈 때 힘을 얻고 바르게 자라갈 수 있는 삶의 기준이 되게 해주세요. 늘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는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에게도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주셔서 주의 자녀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늘 기도하는 부모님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 받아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우리 목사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목사님 말씀 들을 때 우리의 눈은 반짝 뜨시고 귀를 쫑긋 세워서 우리 목사님 말씀을 가득 담아 쑥쑥 자랐으면 좋겠어요. 우리 두 눈은 반짝 같이 해볼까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요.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이 더 많아졌죠, 그죠? 맞아요. 우리 영아부실, 자모실에서 같이 예배 드리던 친구들이 오늘부터 영아부실에서 함께 예배 드리기로 온 친구들이 있대요. 이따가 새 친구도 손개하고 할게요. 우리 옆에 친구들이랑 같이 인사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한 번 더 옆 친구들이랑 인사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하신대요. <laughs> 우리 같이 눈은 어디 있나 노래 부르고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눈 어디 있지? 눈 어디 있지? 눈? 로운이는 눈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은데? <laughs> 아직 잘 몰라? 이준아, 눈 이제 알 것 같지? <laughs> 하람아, 눈 어디 있어요? 눈. 눈 찾아보자, 눈. 예건이 잘 찾네. 요, 코 찾아보자. 코. 하린이, 하연이 찾았어. 입은 어디 있어? 어머, 어머, 우리 예나 예하도 찾아요. 예쁜 손 찾아보자. 여기 지안아 반짝반짝 해봐. 반짝반짝반짝. 네, 손 성경책 나와라. 짠. 같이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사도행전 4장 20절 말씀. 아멘. 네, 오늘 말씀은요. 짜자잔. 오늘 우리 사순절, 오 깜짝이야. <laughs> 사순절 기간 보내고 있죠. 우리 친구들 말씀 기차 하고 있나요? 예나 예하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우리 아가들 꼬물꼬물 풀칠도 하고요. 예수님도 그리고요. GTG도 너무 잘하고 있더라고요. 반에서 그 인증샷 받고 있으니까 꼭꼭 올려주시면요. 마지막 날에는 시상이 있어요. 그래서 매주 매주 하나씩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볼게요. 오늘 말씀은요. 우리 지지난주에 베드로와 요한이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었다 그랬죠. 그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와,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40년 동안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었대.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하면서 사람들이 막 베드로와 요한을 보려고 몰려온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때가 기회다 하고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예수님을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때 저기 멀리서 눈을 이렇게 부릅뜨고 화가 난 사람들이 막 제자들에게 찾아왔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유대인들의 지도자예요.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은 장로들도 있었고요. 대제사장도 있었고요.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사두개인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는데 그것도 믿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화가 났냐면, 아니, 예수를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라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또 예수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싫었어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와서 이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그런데 감옥은 죄를 지은 사람들이 가는 거죠. 그죠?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이렇게 뭐 도둑질을 하거나 이렇게 잘못을 해야 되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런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도 단지 우리는 너가 싫어. 우리는 예수를 믿는 너희가 너무너무 싫어. 싫어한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갇힌 거예요. 너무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이 유대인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내서 이렇게 물었어요. 너희는 도대체 누구의 이름으로 누구의 권세로 그렇게 아픈 사람도 고쳐주고 그런 일들을 한단 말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도 없는데 너희 왜 자꾸 이렇게 나대다는 거예요? 예수, 너희가 따르던 그 스승도 이제 사라졌는데 도대체 누구 이름 믿고 뭘 믿고 그렇게 자꾸 예수를 전하고 가르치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 유대 지도자들 앞에서, 권력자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 그 다리 아픈 사람이 나은 거 가지고 지금 저희들에게 묻는 거예요? 그렇다면 잘 들어보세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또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이 낫게 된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구원자가 올 거야 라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예수님 같은 분 말고 뭔가 옛날에 다윗 왕 때, 솔로몬 왕 때 그때 멋진 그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그때 영광을 되찾아 주실 분, 우리가 뭔가 로마의 사람들의 그 압박에서 벗어나서 우리를 강하게 세워주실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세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라고 당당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못 배운 줄 알았는데 말을 너무 잘하잖아. <laughs> 트집 잡을 말이 없어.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옆에 병 나은 사람도 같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니 저기 증인도 있고 어떻게 더 이상 벌을 주고 싶어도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에서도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한 이후로 5,000명이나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믿고 따르니까 어떻게 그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와중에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베드로와 요한 잠깐 들어가 있으라 하고 자기들끼리 회의를 또 시작했어요. 아니 저 사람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소문이 지금 벌써 다 퍼졌다고요. 우리도 이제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합시다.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전하지도 말라고 합시다. 더 이상 퍼져나가면 안 돼요. 거짓말이라고는 하지 못하겠고, 그렇다고 많은 사람들이 믿는 건 너무 배가 아프고 싫고, 그러니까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하는 것도 하지 마, 가르치는 것도 하지 마, 이렇게 우리가 위협하고 경고를 하면 이제 안 할 거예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모였어요. 다시 모여서 베드로와 요한 이리 와봐. 그래서 막 얘기를 했어요. 너희 다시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가르치고 전하면 너네 혼난다. 너네 예수님처럼 될 줄 알아? 이렇게 엄청 위협을 했겠죠. 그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겁을 먹었을까요?
아니에요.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베드로와 요한이 당당하게 말했어요. 아니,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지 당신의 말을 듣는 게 옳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가 만난 예수님, 우리가 보고 들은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어요 라고 담대하게 얘기했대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에게 막 뭐라고 하고 우리 무섭게 하고 우리 괴롭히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럴 때에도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짓말이라고 하고 없다고 하고 믿지 않고 싫어하지만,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것은 진리예요. 사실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런 마음을 꼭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오히려 얘기할 수 있어요. 감옥에 갇혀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는 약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복음은 강하고 진리는 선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땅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부모님 생각하시면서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가정 기도만 함께 읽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그 다음 장이 없었나요? 없었구나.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녀들 축복하고 우리 가정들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가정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위협과 또 권력자들의 협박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진리 되신 예수님을 잘 믿고 따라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당당하게 우리 입술을 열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 자녀들 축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은 아버지 그들이 싫어하고 미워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아버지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진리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영아부 가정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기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이 믿지 않는 어둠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 당당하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버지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제자 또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의 그런 위협과 또 경고 속에서도 당당하게 복음을 전했던 베드로와 요한처럼 하나님 우리 영아부 모든 가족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우리 입술을 열어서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늘 함께 하시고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감사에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한 번 더 할까요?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네, 드려진 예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영아부 가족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모든 축복과 그 은혜를 아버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일헌금 또 감사헌금 또 십일조 등등 각양의 모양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드린 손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가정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또 복음을 전하는 모든 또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삶과 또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싫어하는 그런 세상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선포하며 또 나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영아부 가족들 머리 위에 성령을 힘입어 또 복음을 선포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영아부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과 가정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새 친구 환영 잠깐 할게요.
오늘 새 친구 누가 있을까요? 이시윤, 김로운, 방이현 친구가 왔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잠깐 나와볼까요? 이시윤, 김로운,